반갑습니다. 캠핑짱작 달세대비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 차박을 하시는 분들이 결코 포기하지 못하는 그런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 트렁크 view인데요. 차박을 하시면서 이 차 안에 있다가 트렁크를 오픈하고 바라볼 수 있는 view, 차박의 진정한 묘미라고 할 수 있죠. 저도 이런 트렁크 view를 상당히 좋아하는데 우리나라가 사계절을 가지고 있는 그런 나라다 보니까 꼭 방해꾼들이 있습니다. 사월 말부터 시월 말까지는 창고라는 날파리들, 모기, 파리 이런 날벌레들 때문에 문을 열어놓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올 수가 있고요. 십일월부터 사월 초까지는 추운 날씨 때문에 이 트렁크를 열어놓고 오랫동안 이 트렁크 view를 즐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제품이죠. 바로 이 트렁크를 오픈했을 때 날벌레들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모기장, 그리고 한겨울에도 이 트렁크 view를 즐길 수 있는 우레탄 창, 이 두 제품이 차박을 하실 때 정말 필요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 여러 가지 제품을 사용을 해봤는데요. 간단하게 이렇게 씌우는 모기장부터 그리고 트렁크 텐트까지 전부 사용을 해봤는데 상당히 만족스러운 부분도 있었지만 불편한 점이 더 많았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저렴한 제품에 이런 모기장을 했을 때 이 트렁크를 씌우는 것 자체가 상당히 어렵고 겨우 씌워놨는데 약간의 충격에도 벗겨져 버리는 그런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걸 다시 씌우려면 상당히 짜증이 나는 일이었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트렁크를 닫을 때 기존에 나와있던 제품들이 이 몰딩 밖을 이렇게 감싸는 제품이다 보니까 트렁크를 닫기 위해서는 어렵게 씌웠던 제품을 다 벗겨내고 씌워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었습니다. 제가 원하는 차박 트렁크 모기장과 우레탄은 별다른 조작 없이 트렁크 문을 닫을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설치 해체가 편해야 되고, 그리고 잘 벗겨지지 않아야 되는 그런 세 가지 원칙을 고수하는 제품을 애타게 찾았습니다. 그러던 차에 드디어 발견을 했고 제가 어제 주문을 했습니다. 그 제품에 대한 리뷰가 하도 좋아서 그 본사와 통화를 한 다음 바로 대리점 계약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우선 제가 사용을 해봐야 이 제품이 얼마나 좋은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제 차량 더 뉴 카니발에 맞는 그 제품을 구매를 했고 그 제품의 설치를 위해서 오늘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결점이 거의 없는 차박 트렁크용 우레탄 창과 모기장, 그 설치부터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이 제품입니다. 반다이 캠핑의 차박 트렁크용 모기장과 우레탄 창. 제품의 구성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수납 가방을 열면 일단 설치 가이드가 있고요. 회사 명에서 유추할 수 있듯이 반다이캠핑, 즉 반은 다이를 해야 된다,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약간의 손기술이 좀 필요한 그런 제품군이 되겠습니다. 우선 설치 가이드를 꼼꼼하게 읽어봤고 반다이캠핑 유튜브 채널에서 설치 영상까지 이미 스톡을 한 상태입니다. 자, 제품의 구성을 보면 모기장과 우레탄 창을 차량 요 틀에 고정을 해서 사용하는 프레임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친절하게 공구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퍼에 체결하는 지퍼 클립이 지퍼 수에 맞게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이거는 우레탄 창이나 모기장의 밑에 쪽이 떠가지고 공기나 날벌레가 들어올 수 있는 틈을 막아줄 수 있는 이런 고무 밴드가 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속품이 있고요.
이 안에는 우레탄 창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영 점 오 티 재질의 우레탄 창이기 때문에 얇은 재질의 우레탄 창보다는 훨씬 더 강도가 좋고 내구성이 뛰어난 제품이라고 제작사에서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사월 말부터 시월 말까지 앞으로 제 차량이 계속 장착되어 있을 모기장이 되겠습니다. 이런 구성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장착 설명서대로 반다이캠핑 우레탄 창과 모기장을 고정할 수 있는 이 프레임을 제 차량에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제가 할 수 있으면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프레임이 설치가 될 장소에 차량에 약간의 수정이 필요합니다. 제 차 같은 경우는 이 커버를 벗겨내서 이 커버, 이 후미등이 고정되는 두 번째 나사에 프레임이 고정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차량마다 설치 방법이 다 다르니까 반다이캠핑 유튜브 채널에서 차종별로 설치 방법을 숙지하시고 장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 차는 더 뉴 카니발입니다. 커버를 벗겨내기 위해서는 약간의 이런 공구가 필요합니다. 이쪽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 여기에 집어넣어서 하면 딱 소리가 나면서 물고 있던 클립이 분리가 되고요. 요 밑에 있는 부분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하고 요 위쪽에 분리를 하면 이렇게 커버가 분리가 됩니다. 양쪽을 다 해야 되겠죠. 이렇게 커버를 분리했으면 모기장과 우레탄 창에 프레임을 고정하는 볼트는 이 두 번째 볼트입니다. 유격을 좀 주기 위해서 이 양쪽 볼트를 다 풀어줘야 됩니다. 십자 드라이버로 하시면 되고요. 자, 볼트를 제거하셨으면 차량 중앙 위부터 양쪽으로 이 프레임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프레임을 올릴 때는 이런 식으로 끼울 수 있도록 위치를 잘 보시고요. 이 중앙에 맞춰서 쭉 내려주시고 이쪽도 마찬가지겠죠. 쭉 내려주시고요. 그래서 이 체결 부위가 이 볼트 중앙에 딱 맞도록 끼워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 위치가 잘 맞지 않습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위치가 잘 맞지 않죠. 이럴 경우에는 아까 이 중앙 위에 올려놨던 여기 보면 턴볼트가 있습니다. 턴볼트를 좀 풀어서 길이를 늘려주시면 이게 좀 늘어납니다. 늘어나면 이렇게 당겨 주시면 딱 맞게 됩니다. 내려주시면 이렇게 맞게 되죠. 이 위치에 이 위치에 삽입을 하고요. 이 구멍의 위치를 정확하게 맞춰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거를 차 쪽으로 최대한 당겨야 나중에 커버를 끼울 때 지퍼가 찝히지 않습니다. 최대한 차 쪽으로 당겨 주시고요. 이 볼트를 체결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체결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구멍 위치를 맞춰서 볼트를 다시 끼워 주시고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최대한 이 차 벽면 쪽으로 맞춰 주신 다음에 볼트를 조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커버를 씌워 주시면 되겠죠. 커버 씌우는 게 조금 고난이 작업이긴 합니다. 지퍼가 찝히지 않도록 커버를 넣어 주시고요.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 자, 커버를 이렇게 완벽하게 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상단 부분에 보시면 또 이렇게 이 윗부분을 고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고정하는 클립 자체를 원래 있던 차량에 이 볼트를 풀고 그 안에 이 밑에 마찬가지로 고정을 해주는 겁니다. 이 작업을 하는 이유는 요게 탈착이 되지 않도록 단단하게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자, 그럼 이 작업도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풀러서 여기에 다시 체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단단하게 체결이 됐고요. 이쪽도 마찬가지겠죠. 그런 다음에 이 터닝 볼트를 양쪽을 잡고 돌려서 조여주시면 체결이 완성이 됩니다. 안 돌아갈 정도로 완벽하게 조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트렁크가 닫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네, 이상 없이 닫힙니다. 이러면 가장 힘들었던 작업은 끝난 겁니다. 그리고 기본 구성품 중에 이 제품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우레탄 창이나 모기장에 밑에가 들뜨지 않도록 고정해주는 탄성줄을 결속하는 장치인데요. 이것까지 장치하면 모기장과 우레탄 장착의 필수적인 프레임 설치가 끝나는 겁니다. 자, 그럼 우레탄 창부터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지퍼를 체결하고 쭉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저에게도 완벽한 우레탄 창이 생긴 겁니다. 예전 제품은 이렇게 우레탄 창을 힘들게 설치를 하고 이렇게 누르면 바로 벗겨지는 바람에 짜증이 났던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우레탄 창 같은 경우는 특별히 또 신경을 쓴 부분이 뭐냐, 유저분들의 그 반응을 받아서 위에 환기할 수 있는 이렇게 환기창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현존하는 차박 우레탄 창 중에 최고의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트렁크를 닫으면 여기하고 이 물리기 때문에 이 제품 손상이 올 수 있습니다. 트렁크를 닫을 때는 이 정도까지만 올려주시고요. 이 환기구 지퍼를 이 정도 열어주시고 얘를 돌돌돌돌 말아서 이렇게 채워주시면 이 달려있는 상태에서도 트렁크를 닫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면 손가락 끼임을 감지해서 완전히 닫히지가 않습니다. 이럴 때는 닫히기 전에 살짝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닫히게 되죠. 열 때는 다시 눌러주시면 이렇게 열리죠. 이 상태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모기가 있는, 모기나 날벌레들이 있는 계절이기 때문에 저는 우레탄은 시월 넘어서 장착을 하고 다닐 거고요. 그 전에는 모기와 날벌레로부터 좀 더 자유로워지기 위해서 모기장을 설치하고 다닐 겁니다. 그러니까 우선 우레탄 창은 탈착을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우레탄 창이 파손이 되거나 그랬을 때는 추가적으로 우레탄 창만 별도로 판매를 합니다. 거기에서 추가적으로 구매가 가능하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모기장 설치입니다. 똑같겠죠? 뭐 어려운 건 없을 거고요. 모기장도 상당히 품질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그동안 제가 차박할 때 가장 고민이었던 부분이 전부 다 해결이 됐네요. 모기장도 완벽하고 이 짱짱함은 정말 마음에 듭니다. 마음에 들어서 제품을 선택했고 바로 대리점 계약까지 한 제품 반다이 캠핑의 차박용 모기장 그리고 우레탄창 설치 방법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이 제품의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고정 댓글과 영상 더보기란에 구매 링크를 표기해 놓겠습니다. 약간의 손재주가 필요하지만 결코 어려운 건 아닙니다. 저도 그렇게 꼼꼼하고 손재주 있는 편은 아니지만 별로 어렵지 않게 장착을 했습니다. 정 어려우시면 저한테 구매를 하셔서 직접 오시면 장착 도와드리겠습니다. 약간의 장착비는 발생합니다. 그동안 차박 트렁크 모기장에 대한 불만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 제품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기대도 떨어지지 않는 튼튼한 차박 모기장과 우레탄창, 저도 여러 가지 제품을 사용을 하다가 이 제품으로 종결이 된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안락한 차박을 위해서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